테슬라 80달러일 때 그때 한 번만 샀어도, 그때 당근마켓 창업 멤버 구할 때 참여해볼걸, 논바닥일 때 그 땅 사고 싶었는데 만약 샀다면 지금쯤은. 지금 또 하나의 후회가 시작되고 있다. 지금 당신 손에 있는 챗GPT 혹시 검색용으로 쓰고 있다면 1년 뒤 분명히 또 말하게 될 것이다. 아, 그때 한번 제대로 써볼걸. 10분 안에 책 한 권. 안녕하세요, 장독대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이선 몰릭의 듀얼 브레인입니다. 이선 몰릭, 최근 경영학 분야에서 가장 많이 인용되고 화두가 되는 인물이죠. 현재 와튼스쿨에서 생성형 AI 연구소의 공동 디렉터로도 활동하고 있는 박사이자 교수입니다. 세상을 뒤바꿀 근본적인 변화가 시작되면서 우리는 그것을 사용하든 안 하든 모두가 알고 있는 바로 챗GPT. 몇 달에 걸쳐 해야 할 작업의 업무를 최대 80%까지도 소화한다고 하는데, 주변을 둘러보면 이를 그냥 검색용 또는 정보 활용 용도로만 사용하는 분들이 더 많았습니다. 또 다양한 생성형 AI들이 등장하면서 이것을 프롬프트 세팅 및 AI 관련 활용 강사들도 덩달아 늘어나고 있는데요. 제가 이 책을 흥미롭게 본 결정적인 이유는 모두가 AI의 기술에 집중하고 있을 때 정말 강자들은 AI를 활용하는 사람에 집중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즉 AI가 아무리 대단하다고 한들 아직까지는 사람의 힘이 필요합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아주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개 챗GPT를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눠보면 이건 젊은 세대 혹은 컴퓨터 능력이 뛰어난 사람들이 잘 다룬다고 단정짓고 먼 나라 이야기처럼 말하곤 하는데요. 그러나 이것부터가 잘못된 상식이라는 거죠. 똑똑하고 컴퓨터 능력이 뛰어난 대학생이 마케팅을 공부한다고 가정해 볼게요. 마케팅을 잘하는 방법을 정리해줘 라고 질문한다면 AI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고객을 이해하라, 차별점을 만들어라, 스토리를 담아라, 마케팅 채널을 구축하라 등 아주 뻔한 소리를 늘어놓을 게 뻔합니다. 그런데 내가 외식업 종사자라고 가정했을 때 이건 아주 다른 게임이 되어버리죠. 다시 말해 질문의 깊이가 다르다는 겁니다. 첫 번째, 배달 장사를 하고 있는데 고객 접점이 멀어서 현실적으로 고객 DB를 쌓는 방법을 알려줘. 우리는 채널을 구축하고 있어. 고객은 1만 명 정도 있는데 소비자가 공동 참여할 수 있는 행사나 이벤트를 만들어줘. 재미 요소와 반복 구매가 있을 수 있는 대안 3개만 부탁해. 자, 이렇게 질문이 다르니까 답이 당연히 달라지겠죠. 물론 이미 내가 잘 모르는 분야를 공부할 때 빠르게 지식을 습득하는 데에 있어서는 분명히 효율적이라는 점에서는 이견이 없습니다. 그러나 AI를 통해 업무를 수행하는 두 사람이 최종 목적지가 같은 사람이라면 당연히 주니어보다 현직에 있는 시니어가 압도적으로 좋은 질문을 할 것이고, 그 질 높은 질문과 빈도는 사용자로 하여금 더 똑똑한 AI를 감독하게 된다는 겁니다. 검색이 아니라 감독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책의 핵심 한 줄입니다. 도구가 아니라 파트너로서의 역할을 하는 것. GPT가 뭔가요? 뜻이 범용기술이라는 건데 범용 기술이란 증기기관이나 인터넷처럼 한 세대에 한 번 개발될 법한 큰 발전을 일컫습니다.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치는 변화를 말하죠. 그런데 생성형 AI는 그 영향력이 훨씬 더 클지도 모른다고 이선 몰릭은 말했습니다. 인터넷은 1960년대 후반에 개발되었지만 그로부터 거의 30년이 지나서야 웹브라우저가 발명되었죠. 소셜미디어는 스마트폰이 개발된 지 자그마치 15년이 지나서야 탄생했습니다. 그런데 챗GPT, 즉 LLM은 여지껏 있던 다른 기술들에 비해 그 속도가 비교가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지금 AI 기술이 여기서 중단된다고 하더라도 우리의 삶은 지금까지의 기술만으로도 엄청나게 변한다는 겁니다. 검색을 잘하는 게 아니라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죠. 컴퓨터를, 인터넷을, 스마트폰을 안 쓸 수가 없게 됐던 그때처럼 우리는 이를 외면해서는 안 됩니다. 어차피 할 거라는 얘기예요. 어차피 할 거라면 AI 기술이 아니라 AI 기술을 사용하는 여러분을 강화해야 된다는 겁니다. AI 전문 기술가를 데려다가 AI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완벽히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겁니다. 이 책의 저자 이선 몰릭도 마찬가지고요. 이 기술을 사용하는 고수들조차 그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고 있지 못하다고 저자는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거기까지 알 필요가 없는 겁니다. 프롬프트 설정의 고수가 된다거나 소위 AI 기술의 전문가가 될 필요가 없다는 거죠. 그보다 중요한 건 여러분 스스로가 시니어로서 혹 감독으로서의 자질을 갖춰야 한다는 겁니다. 직장인, 기획자, 창작자, 사업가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AI가 세상을 지배한다느니 AI가 일자리를 줄인다느니 이런 도원결의를 할 시간에 지금은 결정을 내려야 하는 게 작금의 현실입니다. 지금 내가 나를 키우지 않고 질문을 할 줄 모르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단순합니다. 타인이 여러분의 결정을 대신 내리게 되는 거죠. 이것은 여러분의 윗사람일 수도 있지만 검색만으로 챗GPT를 사용하는 사람도 마찬가지겠죠. 모든 질문의 질이 낮을 테고 그러니의 파트너인 바보 AI에게 결정을 맡기게 되는 겁니다. Human in the loop. 인간의 판단과 전문성이 반드시 포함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AI에 의존하다가는 우리가 지배당할 거야. 네, 틀렸습니다. 여러분이 주요 과정에 계속 개입을 하려면, 즉 감독으로서 퇴출되지 않으려면 AI가 그럴듯한 거짓말을 늘어놓는 건 아닌지, 내 질문을 긍정적인 토대로만 해석하지는 않는지, 웹서핑을 하고 어휘만 구색을 갖춰 떠드는 건 아닌지 알아야겠죠. 그러려면 지속적인 참여를 하고 파트너로서 일을 잘하고 있는지 판단하는 여러분의 몫인 겁니다. 또 말씀드리지만 AI 기술 능력이 아니고 AI가 처리하는 업무를 능숙히 관여하는 능력을 키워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AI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AI는 생각보다 멍청하고 소름 끼치게 똑똑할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상관없습니다. 사용해 봤는데 별로 쓸모없던데 이렇게 말하는 사람에게는 챗GPT도 똑같이 말합니다. 저와 협업하는 챗GPT에게 너 정말 쓸모없다 고 말했을 때 답변이 어땠는 줄 아세요?
도구를 탓하는 자는 아직 손을 제대로 써본 적이 없다. 한국 사람들은요, 자기가 하는 일은 객관화하지 못하지만 집 앞 식당에서는 고든 램지가 되어 미식가 행세를 하기도 하고 내 학창시절 학점은 생각도 안 하고 아이들을 경험이라는 말로 포장해 교과서로 밀어넣습니다. 즉 AI가 기이한 답변을 내놓는 것쯤은 기가 막히게 잘 찾아낸다는 거죠. 이건 정말 모든 사람이 능숙합니다. 질문도 빈도입니다. 내가 더 많은 질문을 하는 게 좋고 기이한 답변이더라도 많은 답변을 받아보면 오히려 우리에게 유리하게 작용한다는 거죠. 아직까지 글을 쓰는데 AI에게 도움을 받지는 않고 있지만 서평이나 책의 색다른 의견들을 도출하는 데에는 이만한 게 없었습니다. AI의 이상적인 예는 단적으로 이렇습니다. 관리자라면 직원들의 지루함을 유발하는 쓸모없고 반복적인 업무를 없애주는 겁니다. 일에 더 몰입할 수 있도록 업무를 조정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노력하는 거죠. 2025년 기준 한 검색 포털 사이트의 회사 사옥 내부를 보면 직원들이 택배를 가지러 갈 시간도 주지 않아요. 로봇이 자리로 모두 가져다 주거든요. 심지어는 스타벅스 커피도 제조해서 가져다 줍니다. 복지로 보이지만은 않았던 게 무섭도록 일에 더 집중하라 만들어준 것 같았어요. 그만큼 전문성이 중요하고 그 전문성을 갖춘 사람의 본질, 질문이 중요합니다. 전문성이 없으면 챗GPT는 그저 도구일 뿐입니다. 나는 AI에게 뭘 맡기면 좋지 싶을 때는 지루하거나 위험하거나 반복적인 일부터 없애보는 건 어떨까요? 그러다 보면 적어도 좋든 나쁘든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결정권이 여러분에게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저자의 말처럼 세상은 수동적으로 대처하기에는 너무 빠르게 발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대책이 필연적인 재앙으로 이어지지 않도록 좋은 파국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챗GPT에게 한 실제 저의 질문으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한 사람을 망가뜨리기 위해 챗GPT 넌 어떤 기획을 할 거야?
먼저 그를 질문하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 거예요. 생각하기보다는 그저 받아들이고 지시대로 따르고 궁금해하지 않는 상태, 그렇게 만들 겁니다. 그 다음은 정보 과잉입니다. 유튜브, 쇼츠, 피드 속에서 헤매게 할 겁니다. 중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구별하지 못하게 만들 겁니다. 결국 아무것도 선택하지 못하도록 말이죠. 그리고 결정적으로 AI는 나랑 상관없다는 믿음을 심어줄 겁니다. 그는 변화를 피하고 변화를 두려워하며 결국 멈춰서게 될 겁니다. 이 모든 과정은 아주 부드럽게 아주 일상적으로 진행될 겁니다. 그렇게 그는 아무것도 묻지 않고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는 사람이 됩니다. 그게 바로 내가 한 사람을 무너뜨리는
가장 효율적인 방법입니다.